안녕하세요, 안지지입니다. 오늘은 빛비늘 덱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알아보러 바로 가죠. 십이 점 십오 패치에서 빛비늘 관련 아이템이 조정이 있었습니다. 빛비늘 아이템 중 하나인 쓸데없이 큰 보석은 일 골드당 획득에 필요한 생존 유닛수는 삼에서 이, 거물의 갑옷은 중첩당 체력은 오에서 팔로 버프가 됐습니다. 빛비늘 아이템은 총 여덟 개가 있으며 이 아이템들은 매 게임마다 다르게 나오고 순서도 다릅니다. 챔피언의 왕관은 구 빛비늘을 갈 때 주는 아이템이며 매 오 초마다 다음 기본 공격이 소지골드의 구천일 배만큼의 고정 피해를 입히고 결단력 있는 투자자는 전투 중 사망 팔 회 시 아이템이 파괴되며 파괴 시 다이아몬드 손, 챔피언 복제기 한 개, 십오 골드를 부여. 다이아몬드 손은 전투당 한번 체력이 일정 비율 떨어지면 무적 상태가 되며 골드를 획득. 드레이븐의 도끼는 보유 중인 골드마다 공격력이 증가하며 공격 시 중첩이 되고 백회가 됐을 시 골드와 조합 아이템을 부여. 도박꾼의 칼날은 보유 중인 골드마다 추가 공격 속도를 얻으며 골드를 획득. 황금술사의 지팡이는 보유 중인 골드마다 주문력을 얻고 적을 처치할 때마다 일정 확률로 골드 획득. 쓸데없이 큰 보석은 전투 시작 후 장착 유닛 시 십오 초 생존하면 생존한 아군 두 명당 골드를 획득합니다. 거물의 갑옷은 피해를 입으면 방어력, 마법저항력, 체력을 얻습니다. 이중 초반에 빌드업으로 좋은 아이템들은 드레이븐의 도끼, 황금술사의 지팡이가 가장 좋습니다. 빛비늘 특성을 보유한 아트록스, 케인, 볼리베어, 그리고 중후반에 이다스와 조이를 활용하는 해당 덱은 특성으로 추가되는 빛비늘 아이템과 지속적으로 수급되는 골드 및 조합 아이템으로 여유롭고 더욱 유리한 경기 운영을 할 수 있다는 점이 큰 강점인 덱입니다. 빛비늘 아이템은 최대 팔십 골드 이상을 보유하고 있을 때 더욱더 강력해질 수 있는 덱이라 상황에 따라 돈을 안 쓰고 보유하고 있어야 하기 때문에 때로는 강심장이 있어야 합니다. 빛비늘 특성으로 추가되는 아이템은 해당 특성의 챔피언을 대기석에 내릴 경우 장착했던 아이템이 다시 창고로 이동하기 때문에 매 경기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고대의 기록 보관소 또는 뒤집개로 빛비늘 상징을 두 개 획득하였다면 구 빛비늘 특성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시작 아이템은 곡궁과 비에프가 좋습니다. 곡궁으로 구인수의 경로검, 스태틱의 단검이 좋고 비에프는 뒤집개로 빛비늘 문장을 만들 수 있어 구 빛비늘을 갈 확률이 높아집니다. 이 덱은 구인수의 경로검의 유무가 가장 중요한데 구인수로 빛비늘 기반의 코르키, 스웨인, 자야덱으로 유동적으로 갈 수 있어 좋습니다. 초반에 삼 빛비늘이 나오면 좋지만 안 나와도 연패를 통해 많은 돈으로 삼 다시 오의 이다스를 찾아주셔도 좋습니다. 초반 빌드업은 삼 빛비늘로 빌드업을 하면서 초반에 많은 돈 수급으로 빌드업을 할 수도 있고 삼 빛비늘이 안 나온다면 최대한 약하게 맞으면서 연패를 타도 됩니다. 삼 다시 오의 reroll을 돌려 가장 중요한 이다스를 찾아 오 빛비늘 기반 덱을 맞춰주셔야 합니다. 빛비늘의 최종 덱도 여러가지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덱 전환을 많이 하는 덱이라 많이 해보면서 감을 익히는 게 중요합니다. 추가 빛비늘이 몇 개냐에 따라 최종 덱이 다르겠지만 칠 빛비늘 위주의 덱입니다. 추가 빛비늘 문장이 있거나 구 레벨을 갈 수 있다면 최대한 고value 챔피언들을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중 가장 무난한 코르키 기반은 빛비늘 덱입니다. 볼리베어, 이다스, 스웨인, 아트록스, 조이로 칠 빛비늘을 받고 소나를 넣어 축제를 받거나 포병대를 받아주셔도 좋습니다. 코르키한테 빛비늘 아이템인 공격력을 올려주는 드레이븐의 도끼, 주문력을 올려주는 황금술사의 지팡이, 공격속도를 올려주는 도박꾼의 칼날, 이다스는 방어력, 마법저항력, 체력을 올려주는 거물의 갑옷, 조이는 구 빛비늘을 갔을 때 주는 챔피언의 왕관이 어울립니다. 다음으로 스웨인 기반의 빛비늘 덱입니다. 마찬가지로 팔 레벨 기준 덱 구성인데 추가 빛비늘이 있어야 팔 레벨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이다스, 케인, 볼리베어, 조이와 추가 빛비늘로 칠 빛비늘을 받고 나머지를 니코를 추가하고 스웨인한테 아이템을 넣어주시면 조합 완성입니다. 스웨인은 삼 코스트이기 때문에 삼성덱이 돼야 덱 파워가 셉니다. 스웨인한테 어울리는 빛비늘 아이템은 주문력을 올려주는 황금술사의 지팡이와 공격속도를 올려주는 도박꾼의 칼날이 어울립니다. 다음으로 자야 기반의 빛비늘 덱입니다. 아트록스, 이다스, 볼리베어, 케인, 조이로 칠 빛비늘을 받고 자야한테 캐리 아이템을 몰아주시면 됩니다. 자야는 공격력을 올려주는 드레이븐의 도끼와 공격속도를 올려주는 도박꾼의 칼날이 어울립니다. 주요 아이템과 좋은 증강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다스 아이템은 워모그의 갑옷, 태양불꽃 망토, 가고일의 돌갑옷 같은 방템과 거물의 갑옷, 코르키, 스웨인, 자야 아이템은 구인수가 가장 중요하고 스태틱의 단검, 거인 학살자 같은 아이템과 드레이븐의 도끼, 황금술사의 지팡이, 도박꾼의 칼날 같은 아이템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스웨인은 드레이븐의 도끼 아이템은 어울리지 않습니다. 이 덱에 좋은 증강체 알려드리겠습니다. 빛비늘 관련 증강체인 추가 빛비늘 시너지와 무모한 소비, 빛비늘 시너지를 만들 수 있는 우르프 꾸러미, 고대의 기록 보관소, 전투 증강체인 기계 전문가, 약점, 유지력 증강체인 재생의 바람, 초월, 피흡 증강체인 사냥의 전율, 천상의 축복이 좋습니다. 여기까지 빛비늘 덱을 알려드렸습니다. 혹시라도 궁금하신 점이나 보고싶은 덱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참고해보고 영상 업로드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